자, 이 문제는 이칠오공 나형 오의 십팔 번 문제라는데, 자, 얘가, 음, 이, 이거는 그림을 그리면 될 것 같은데, 자, 얘가 어려운 문제인 건가? 이게, 자, 이렇게 있었을 때, 여기가 이에이엑스잖아. 그럼 이에이인데 a가 양수로 했으니까, 얘가 이렇게 있어서 여기 있는 이 값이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x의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인데, 어, 이게 그 영하고 마이너스 a가 근이니까, 얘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려질 수밖에 없어. 근데 얘가 일이 여기 이렇게 있겠지. 그래서 일을 이렇게 집어넣어 주면은 여기는 일 더하기 a가 되는 거지, 이렇게. 자, 요렇게 해서 어, 엑스 삼승이 있었네. 어, 음, 이게 어, 분명히 여기 이렇게 엑스 삼승을 그려주면 엑스 삼승은 이렇게 해서 그려질 테니까 이게 일일 때 일이니까 여기를 이렇게 지나갔을 텐데 얘가 이렇게, 그리고 얘는 이렇게 마이너스 일이면 얘는 마이너스 이에이였는데 <clears throat> 자, 이게 엑스 삼승은 여기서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해서 이, 얘를 말하는 것 같은데 지금 이렇게 둘러싸인 거 이거랑 이거 그렇게 얘기한 것 같아. 이걸로 넓이 합이 최소다 이랬어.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합이 최소. 음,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여기가 무조건 일이야. 그래서 일 더하기 얘가 이 위에 있어. 그래서 만날 수가 없어. 이건 못 만나는 게 맞고, 왜냐면 x의 제곱에 플러스 에이엑스와 x의 삼승이 만나는 걸 생각해보자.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x를 약분시켜주고 나면 x 더하기 a가 되고 x제곱이 되잖아. 그럼 x의 제곱에 빼기 x 빼기 a는 영인데 판별식 d를 계산해주게 되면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되잖아. 이렇게. 그지? 그러면 어, 이 아이가 영보다 크다가 되는데 어 뭐야, 만난다는 얘기가 되잖아. 헐, 만나네? 선생님 생각이 잘못됐어. 만난다. 그러면 이게 그림이 이렇게 되는 게 아니야. 어떻게 된 거냐면 얘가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올라온 거야. 그래서 이렇게 가져야 돼. 그러니까 그림을 다시 그릴게. 아, 만날 수도 있구나. 이렇게 했을 때 얘가 그 엑스 삼승은 정해져 있는 그래프잖아. 이게 y는 엑스 삼승이라고 그려. 이게 이제 지엑스인데 일일 대 일이잖아. 그래서 얘가 일일 대 일이야, 이렇게. 그러니까 얘는 일일 때 마이너스 일이잖아. 얘는 정해져 있었어.
근데 여기에 이제 누가 그려진 거냐면 그 x의 제곱 더하기 그건데 얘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야 돼. 그래서 얘가 여기가 일 더하기 a인 거야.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만나는 애가 생긴 거지, 이렇게. 이렇게 생각했어야 돼. 여기도 이제 x, 이에이엑스인데 이에이엑스 같은 경우도 무조건 이렇게 됐겠지. 그치? 무조건 이렇게 됐을 거야. 어, 이게 사실은 이게 이렇게 될 수도 있긴 하지. 그건 a 값에 따라 다르긴 하, 하다. 그래서 얘는 이거일지 아니면 이거보다 더 큰 것일지 모르는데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합이 최소라 그랬기 때문에 선생님 생각할 땐 이제 이런 그림이 돼야 더 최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해. 아, 그래서 이제 애매하긴 한데 해볼게. 그러니까 교점을 갖느냐 안 갖느냐의 문제잖아. 그럼 이것도 확인해보면 엑스 삼승하고 이에이엑스하고 교점을 가져야 되니까 x제곱은 이에이일 때잖아. 그럼 x는 루트 이에이일 때거든. 그러면 이제 루트 이에이가 이 안쪽에서 가지려면 이게 이렇게 돼야 되잖아. 그치? 마이너스 루트 이에이. 이렇게 되려면 a가 이분의 일보다 작아야 돼. 그러면 이렇게 안쪽에서 가자. 그래서 a가 이분의 일보다 작을 때를 먼저 해볼게. 그럼 그 안에서 최소가 있는지. 아, 문제들이 너무 지엽적인데? 묻는 게? 그럼 여기는 얘를 또 계산해야 된다는 얘기가 돼서 이것도 아까 전에 있던 이 아이가 나와야 돼, 계산값이. 와, 이건 아닌데. 아. 음, 자, 일단 해볼게. 그러면 여기는 이 부분은 여기를 이제 알파라고 놨을 때, 와, 이거를 계산을 하는 것도 이상한데, 아무리 생각해도 k라고 놓을게. 그러면 얘가 영에서 k까지 누구를 해야 되냐면 엑스 삼승에서 이걸 빼야 돼. 엑스 삼승 빼기 x의 제곱 빼기 에이엑스야, 이렇게. 자, 이거 dx 이렇게 쓰는 거야. 와, 이거 계산하는 거 진짜 이거 오반데. 얘 요, 여기지, 이거. 이것도 와, 미쳤다. 이거 아니다. 아, 이 문제 <laughs> 진짜. 아, 이거 너무하는데. 이거 해설지도 완전 더러웠을 텐데 이걸 또 나한테 질문한 거야? <laughs> 이거 분명히 해설지 엄청 지저분했을 텐데 이렇게 돼 있으면. 야, 음, 이런 건 그냥 해설지 어느 부분을 모르겠다고 <laughs> 올리는 게, 아, 이건 너무 잔인한 거 아니냐? <laughs> 왜냐면 계산을 이제 분명히 해설지는 이거 계산했을 거라고. 이게, 이게 지금, 이게 지금 이거 문과 거잖아. 이과면 이제 다른 방식이 있을 수 있겠는데, 문과면 이게 다른 방식이 없다고. 이건 계산이야, 그냥. 그래서 이거를 K를 계산해 낸 거야. 진짜 토 나오지만, 여기서 K를, 이게 이제 K의 제곱에 빼기 K는 A잖아. 이렇게 해서 K를 가져다 쓴 거야. 그래서 이거를 계산을 해. 그래서 사분의 일의 K 사승에, 자, 빼기 삼분의 일의 K 삼승에, 이거 빼기 이분의 일의 A의 K제곱, 이렇게. 그래서 A에다 K제곱 빼기 K를 넣는 거야. 그리고 여기도, 아, 진짜 이거 문제. 사분의 일의 X의 사승이니까, 마이너스, 이거, 이게 이에이가 되지. 이에이의 제곱. 자, 그 다음 빼기 이에이의 A의 X제곱이니까, 빼기 A의 X제곱은, 자, 이거 이에이. 이렇게 쓰면 돼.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계산을 해주면, 이제 A 자리에다가 K제곱 빼기 K를 집어넣어주고, 여기는 이 A들에다가도 K제곱 빼기 K를 집어넣는 거야. 그럼 이제 모두 K로 통일됐잖아. 그러니까 이때부터는 어떻게 돼? K가 K로 미분해가지고 언제 K가 언제 최소를 갖는지 찾아. 그러면 K가 언제 최소를 갖는지 찾으면 그걸 갖고 어떻게 돼? A를 찾을 수 있잖아. A는 K제곱 빼기 K니까. 이렇게 찾아내는 거야. 근데 그게 이분의 일보다 작은 곳에 있었으면 이게 최소의 후보지. A 값의 후보. 보통 이런 데서 나오면 답이야. 이해가 되겠지. 근데 뭘 확인하긴 해야 되냐면 얘도 확인해야 되지만 얘 값이 나올 거야. 그럼 이제 뭐 해야 돼? A가 이분의 일보다 클 때도 한번 해야 돼. 그렇게 되면 얘, 얘가 달라져. 식이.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영에서 K 쟤는 똑같은데 이렇게 해서 얘는 이렇게 dx 똑같거든. 근데 뒤에 있는 애가 영에서부터 해서 마이너스 일까지야. 이건 내- 선생님 생각에는 답이 아닐 것 같아. 근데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얘도 같은 과정을 한번 더 해야 돼. 똑같이 K로 통일한 다음에 똑같은 과정을 해야 돼. K에 대해서 미분하고 같은 과정을 해가지고 어떻게 돼? 언제 K가 언제 최소가 되는지 찾고 그럼 그때 A를 찾을 수 있잖아. 그래서 A를 찾아내. 근데 그때의 실제 값을 계산하는 거야. 최소값을. 그 최소값을 계산하는데 그 최소값하고 누구랑 얘랑 비교해야지. 누가 더 작은가? 선생님 생각 볼 때는 얘가 더 작아. 그래서 얘가 더 작으니까 이때 A 값이 답일 것 같아. 이분의 일보다 작을 때. 그래서 이 중에 이분의 일보다 작을 때가 태반이잖아. 그러니까 이 중에서 답이 있는 거지. 자, 됐지? 요렇게 해보면 돼. 이 계산 <laughs> 너무 너희들이 해봐. 알았지? 음.